아, 이제 숨 좀 돌리고 신규 쌤들이 이제 얘기 좀 하다가 이제 갑자기 이제 같은 신규 발령난 쌤이 쌤 잠시만요 하면서 뒤에 탁 뗐더니 엑스라지 스티커 붙어 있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
계속 내내 붙이고 다녔다.
내내 붙이고 다녔던 거예요. 웃겼던 거니 애들도 막 그러니까 막 딱 떼주면서 3XL는 아니네요?
애들은 또 말 안 해주고.
<laughs> 이랬단 말이에요. 그래가지고 진짜 수치심이 안 좋아 이러면서.
초등이잖아요. 발랄해 보여야 될 것 같은 거예요. 저 맨날 무채색 옷밖에 없어서 동생이랑 엄청 돌아다니면서 밝은 옷 좀 찾아야 된다 이러면서 첫날 밝은 옷 입고 갔는데 아무도 저한테 오지 않더라고요.
아, 그러네요.
상당.
네, 첫날이니까 다음날부터 막 후드티도 입고 맨투맨도 입고 막 이러고 있어요.
이제 애들이 이제 첫인상으로 사람을 많이 판단하는 나이니까 첫인상은 그래도 깔끔해 보여야겠다 해서 최대한 깔끔해 보이는 딱.
갑자기 전화가 와서 등교 거부하는 학생이 있다. 와주실 수 있겠냐 이러셔서 네 이러고 갔는데 아기가 사라진 거예요. 가는 도중에 아기가 <laughs>
아이는 가버렸어요.
집으로. 아이고.
가버린 거예요.
어디로 갔대?
그래서 막 그때 심지어 부모님이랑 같이 있었는데 부모님의 손을 뿌리치고 애기가 사라진 거예요. 근데 너무 다행히 나중에 어머니랑 아버지가 잘 달래서 다시 저에게 왔어요, 그날.
다행이네.
그냥 다 싫대요. 그래가지고 막 엄청 꼬셔가지고 분명히 내일은 잘 가겠다고 저랑 약속하고 갔거든요. 근데 아침만 되면 맨날 저한테 와요. <laughs> 아침에 되면 자꾸 저한테 오게 되더라고요.
아, 그래도 한 명의 신뢰하는 사람이 생겼네요.
네. 네.
그래도.
저는 처음 만난 친구들이 방송반 친구들이었어요. 3월 2일 날에 이제 방송을 처음 했잖아요. 약간 2학년은 같이 일할 일꾼 들어왔다 그런 눈빛이었고, 그 다음에 3학년은 아, 잘 할라나 이러면서 그런 눈빛인 거예요. 그래가지고 그냥 얘들아 내가 진짜 잘 모르는데 내가 많이 배울게, 나 진짜 열심히 할게 이러면서 나 뭐 할까 이러면서 그랬던 건데, 그래가지고 막 뭐 이것저것 밥?
나 뭐 할까?
뭐 국수나무? 뭐 먹고 싶어? 이러면서 막 그런 식으로 해서 막 사오고 해서, 근데 애들이 이제 열심히 하는 거를 보여주니까 아, 이 쌤 그래도 배우려고 열심히 하려고 한다 해가지고 많이 이제
거의 훌륭한 일꾼이 되셨네.
애들이
이제 스파르타식으로 이제 많이 맞아.
이제 들어와, 들어와. 이제.
사실 이제 3학년에 이제 방송 부장이 있어요. 이제 그 친구가 이제 뭔가 이렇게 알려줄 때 굉장히 뭔가 대학교 선배한테 배우는 그런 느낌이잖아요. 뭔가 대학교 선배 아우라가 여기서 나타나지? 이러면서 이상한데? 이러면서 아무튼 그 친구한테 많이 도움받고 있습니다. <laughs>
8시부터 이제 뭐 수업 준비할 거 하고 이제 업무에 이제 늪에 빠집니다. 그래서 퇴근을 하면은 이제 운동하러 갔다가 6시에 저녁 먹고 그 다음에 요즘은 그냥 잡니다. 한 8시쯤에. 네. 네, 그냥 진짜 뭘 할 수가 없더라고요.
공감돼요, 공감돼요.
특히 3월 달은 선생님들이 진짜 뭘 많이 안 해도 항상 피곤하고 진짜 말 그대로 두드려 맞은 것 같이 집에 가면은 그런
맞아.
네.
느낌이 많이 들어요.
상담은 진짜 너무 약간 돌발적인 게 갑자기 학생이 1교시부터 3교시까지 저와 함께하게 되었고 이런 게 좀 약간 돌발 상황이 엄청 많은 것 같아요.
어, 그렇죠.
그렇게 되면은 제가 하고자 했던 행정 업무는 다 뒤로 밀리게 되고 근데 약간 그게 중요하더라고요. 저만 상담해서 끝나는 게 아니라 얘랑 한 거를 담임 선생님한테도 공유를 해드려야 되고
그렇죠.
음.
학부모한테도 공유를 해드려야 되니까 저는 거의 뭐 3명을 <laughs> 상담하게 되더라고요.
아, 가면은 제발 그 이제 K 에듀파인 그거 키면서 그 결제가 없어라, 아무도 온 게 없어라.
네.
근데 이제 그 자리에 앉는 순간 부장님이 뭐 최호석 쌤, 네 이러면은 이제 막 하면은 그 이제 막 그 고문 확인해. 근데 목소리 잘 안 들려요. 그래가지고 뭐 확인해요.
안 그래도 파티션 있는데.
아, 예, 그죠. 아, 예 이러고 이제 막 보는데 뭐가 떠 있어요. 뭐지? 이렇게 읽을 시작하고 있어요. 그래서 부장님 그거 얘기를 뭐 쌤한테 뭐 받아가지고 이래요. 일단 듣고 네 이러고 나서 그 다음 읽어요. 아, 무슨 말이지? 이러면서 아, 근데 부장님 근데 이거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. 그거 내가 얘기했잖아. 아, 예, 예 이러면서 <laughs> 그래가지고 일단 그러면서 이제 업무 하다가 이제 애들 수업해야 돼. 뭐 예를 들어 교실로 갈 때도 있고 과학실도 갈 때가 있어요. 아무튼 그러면서 정신없이 이제 한 4시까지 있어요. 그리고 그때는 방송실에 피신해 있어요. 약간 계속 일을 주세요. 그 기간에. 그래가지고 그때 슬쩍 없어져요. 밥 먹고 나서 일단 두드려 맞은 것 같으니까 아, 수업 준비해야 되는데 하고 한 낮잠 1시간 자는 것 같아요. 그러고 나 9시에요. 9시.
다 약간 선생님도 퇴근하면은 잠깐 자게 되죠.
저 네, 완전.
네.
맞아요.
그래가지고 9시에 뭐라도 해야지 하면서 수업 준비 PPT 투닥투닥 만들다 11시쯤에 내가 아무리 교사라도 지금 수업 만드는 거는 이건 워라밸에 맞지 않아 이러면서 하고 자요. 그 사이에 저희는 막 염색은 물론 막 화장하면 물티슈로 막 이렇게 하고 뭐 치마 길이나 이런 것도 다 규제했는데 지금은 그런 게 자유로운 거예요. 그걸 오래되지도 않은데 나 때는 막 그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.
학교가 1,300명이에요. 그러니까 방역을 진짜 철저하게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. 그래서 애들 일단 거의 뭐 쉬는 시간 돼도 잘 못 돌아다니더라고요. 그런 거 보면서 조금 안타까웠고.
저 학교 다닐 때도 느꼈지만 그 점심시간만 되면 학교가 울려요, 그냥. 학교가 <laughs> 두두두두 하면서 막 학교 자체가 이렇게 울려요.
선생님들이 오랜만에 먹은 급식의 맛은 어때요?
저는 생각했던 것보다 진짜 엄청 맛있는 거예요. 근데 그게 왜 그러냐 했더니 급식에 와서 변하지 않는데 제가 이제 대학교 다니면 자취를 했단 말이에요. 자취를 하면서 이제 혼자 막 국 끓여 놓으면 상했네 이러면서 누가 남이 해준 거 먹고 싶다 이러는데 급식에서는 맨날 다른 메뉴에 반찬이 3개나 있네 이러면서 막 이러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더 맛있게 느껴지는 것 같기도 해요.
자율급식을 하니까 그 내가 좋아하는 거 마음껏 먹을 수 있고 이러니까 되게 더 맛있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.
아, 학창 시절에 그냥 준 대로 먹어야 되고 더 맛있는 거 많이 못 먹으니까.
네, 준대로 네, 뭐 돈가스 이런 거 나오면 돈가스 이렇게 반장 이렇게 잘라줘요, 심지어. 근데 이제는 두 장 이렇게 딱 해가지고 <laughs> 소스 넉넉하게 부어가지고 이렇게 먹으면 맛있죠.
그 맛이죠, 그 맛이죠.
네, 그렇게 먹으니까 맛있더라고요, 이제. 네. 그 반장 이렇게 먹었을 때는 막 감질맛 나고 이게 내가 먹은 건가?
맞아, 맞아.
나 지금 한창 먹을 텐데. 그랬는데 이제는 네, 넉넉하게 먹으니까 그게 너무 좋더라고요.
돈가스 두 장 먹으려고 선생님 했다 이런 느낌이잖아요.
<laughs> 맞아요.
<laughs>
맞아요, 맞아요. 네.
첫 수업은 어땠어요?
첫날에는 저한테 이제 제가 아무것도 모르니까 업무를 안 주셨어요. 그래서 이렇게 지켜보면서 와, 이거 나도 곧 저렇게 되나? 했는데.